이것은 투기 목적이 아니라는 것만 알려주면 됩니다. 농사를 잘 짓는 것을 보는 게 아니고요. 현황으로 농사를 짓고 있는 것만 보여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과실수를 심거나 깨나 콩을 뿌리던 농사의 범위가 생각보다 아주 넓습니다. 안녕하세요. 땅나와입니다. 지난번에 농지법 개정에 관한 영상을 올리고 농지는 이제 일반인이 사면 안 되나요? 하는 문의를 많이 주십니다. 농지를 사면 처벌받는 거 아니냐고 하시고 벌금을 때려 맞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많으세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농사를 지으면 농지를 사도 됩니다. 농지 사는 것 자체가 불법은 아닙니다. 헌법 제백이십일 조를 살펴보면 일 항 국가는 농지에 대하여 경자유전의 원칙이 달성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만 하며 농지의 소작제도는 금지된다. 제이 항 농업 생산성의 제고와 농지의 합리적인 이용을 위하거나 불가피한 사정으로 발생하는 농지의 위탁 경영에 한해 법률 농지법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인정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자유전의 원칙을 강조하면서 농지 소작제도는 금지되고 원칙적으로는 농지의 임대차나 위탁 경영이 안 되지만 농업 생산성 제고와 합리적 이용을 위한 불가피한 사정으로 인한 농지 위탁 경영은 인정된다고 합니다. 그럼 경자유전이 도대체 뭔가 살펴보면 한자로 밭갈 경, 사람 자, 이술 유, 밭전으로 농사 짓는 사람이 밭을 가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농사꾼만이 땅을 가질 수 있다는 뜻으로 헌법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개정 농지법은 이 경자유전의 원칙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개정 농지법은 실제로 농사를 짓고 있는지, 농사를 위해서가 아닌 투기를 위해서 농지를 매매하는 것이 아닌지, 그렇다면 처벌을 할 거라고 예고를 하고 있고 그것이 주요 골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처벌을 받는지를 알아야 될 텐데요. 여기서 잠깐 곧 시행되는 순서대로 농지법을 한번 살펴보면서 정말 농지는 사면 안 되는 건지 잘 살펴보면 별거 아니고 서류가 몇 장 더 들어갈 뿐인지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팔월 십칠일부터 시행 중인 농지법 개정 사항 중에 주말체험 영농 목적으로 농업진흥지역 내 농지 취득에 대한 제한에 관한 내용이 있습니다. 원래 농업진흥지역은 경지정리가 되어 있고 농사를 전문적으로 짓는 곳을 말한대요. 개발이 목적이 아니고 토지 투자를 하는 분들은 매매하는 경우가 거의 없는 지역입니다. 즉 별로 영향이 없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부 분들은 주말 체험 영농 목적은 농지 취득을 못하냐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농업진흥지역 내에서만 농지 취득 제한에 관한 내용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투기 목적으로 취득한 농지의 강제 처분에 대한 내용은 일 년 처분의 의무기간이 없이 즉시 처분 명령을 내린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투기 목적이 아니라는 것만 알려주면 됩니다. 농사를 잘 짓는 것을 보는 게 아니고요. 현황으로 농사를 짓고 있는 것만 보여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과실수를 심거나 깨나 콩을 뿌리던 농사의 범위가 생각보다 아주 넓습니다. 아로니아 나무나 블루베리 나무 뭐 이런 것도 심을 수가 있고 과실수가 아니어도 해당되는 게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런 것이 심어져 있는 것을 생각하면 투기 목적 땅이라고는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 일부터 시행되는 사항을 보면요. 농지 취득 자격 증명 심사 강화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의무 기재사항, 취득 면적, 노동력, 농업기계 등 확보 방안, 소유농지 이용 실태 플러스 직업, 영농 경력, 영농 거리가 신설이 됩니다. 실상 우리나라는 전국토가 교통의 발달로 일일 생활권이기 때문에 영농거리로 농취증을 안 나오게 한다는 것은 명확히 몇 킬로까지 농취증이 나온다 안 나온다 기준이 현재 나온 것이 아닙니다. 일단은 오월 십팔 일이 지나봐야 알 수가 있고요. 농지 매매 생각이 있으신 분 중에 거리가 좀 있어서 걱정이 되시면 오월 십팔 일 이전에 매매를 하는 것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따로 어떤 공문이 나오는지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증명서류 제출이 의무화가 되는데 이것은 앞으로 서류 준비하는 데 있어서 몇 가지를 더 제출하고 작성을 하면 됩니다. 아직까지 어떤 서류가 제출돼야 되는지도 공고된 바는 없습니다. 또 소유자별 공유 지분의 비율 및 각자가 취득하려는 농지 위치 표시 의무화, 또 주말체험 영농 목적 농지 취득 시 주말체험 영농계획서 작성 및 서류 제출의 의무화가 생겼습니다. 이제는 주말체험 영농계획서 작성을 해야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농지 이용 실태조사 정례화, 매년 일 회 이상 조사를 한다는 건데 우리나라의 농지가 그 많은 수많은 필지를 다 조사를 할 수 있을지, 다 조사가 가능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부터 시행되는 거는 농지위원회가 설치되고요. 또 농지대장 변경 작업이 있습니다. 농지대장은 사월 십오 일부터 시행된다고 하는데 공문으로만 농지대장이 시행된다라고만 나와 있고, 작성 기준이 현행 농업인 기준에서 필지별로 개선된다는 것과 현재는 천 제곱미터 이상만 농지 원부로 작성을 하지만 앞으로는 모든 필지를 다 농지 원부가 아닌 농지 대장으로 나라에서 관리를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발급 시에 사실 그대로 영농계획서를 써서 발급을 받아야 사실 그대로 농취증 발급을 하면 문제가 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어, 이런 몇 가지 사항을 짚어보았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자세한 공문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 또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사를 하기 싫다, 너무 번거롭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뭐 농지 위탁 경영이나 뭐 아예 농지를 제외하고 임야나 개발행위 받은 땅을 사면은 농사에 대한 문제는 없겠죠. 어, 또 한 가지 더 추가할 점은 농지는 농민만이 소유할 수 있다는 경자유전이 좀 더 엄격해졌기 때문에 불가피한 상황 빼고는 농지 위탁 경영을 개인 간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 원칙은. 그래서 동네 사람이 대신 농사를 지어준다 이런 것도 처분 명령이나 과태료 처분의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농사를 누군가에게 맡겨서 하고 계시는 분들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또 하나 더 알려드릴 점은 토지 매매에 대해서도 올해 이월 이십팔일부터 자금 조달 계획서를 작성을 해야 합니다. 저희도 이미 작성을 하고 있고요. 토지 취득 자금 조달 계획서 대상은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 일억 이상 토지와 모든 지분 거래, 그 외의 지역은 육억 이상 토지 거래로 대부분은 토지 자금 조달 계획서를 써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형식을 보면요. 자기 자금에 차입금이 들어가고 자기 자금은 금융기관 예금액 얼마, 증여면 뭐 증여상속 얼마 쓰면 되고요. 여기서 뭐 지분 거래에 대한 내용은 기획부동산을 철저히 감시하려는 이런 정부의 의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내용으로 보아서 농지를 사는 게 서류 제출 과정이 더해졌고 법대로 농사를 지으면 농지를 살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농지를 사면 어떤 종류의 것을 심어야 할지 생각보다 농사의 범위가 넓다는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